목사는 프로야구 선수보다 더 프로여야 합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더 몰입합니다. 저는 그런 분들에게는 세속직을 가지라고 저는 권합니다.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오늘날의 현존하는 미래는 20대에서 30, 40대 젊은이들을 일컫습니다. 그러면 오늘날의 현존하는 미래들의 실체, 현 모습은 과연 어떤가? 이분들이 기성 목사님이 되어서 미래의 주역이 되었을 때 한국 교회는 소망이 있는가? 한국 교회는 지금과 다른 미래를 맞을 수 있겠는가? 안타깝게도 그렇게 낙관적으로 생각하기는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제가 경험한 현존하는 미래들에 대한 제 경험담을 5가지만 먼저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오늘날의 젊은 목회자들은 교인들과 전혀 구별되지 않는 아마추어들입니다. 여러분, 왜 목회자에게 교인들이 귀한 헌금을 하나님께 바친 헌금으로 먹고 살도록 봉급을 줍니까? 목회자는 프로기 때문에. 프로는 프로의 마인드, 사고방식을 가져야 합니다. 교인들과 달라야 합니다. 교인들은 자기네들 돈을 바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목회자들은 그 돈을 받으면서 목회하는 사람들이에요. 저는 이 세상에서 세 가지 직종에, 그 직종에 들어가면서부터 수습기간이 없어야 되는 직종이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직종에서 일을 시작하기 전에 수습기간은 다 끝나야 되는 거죠. 대통령 수습기간이 있으면 안 됩니다. 대통령 되기 전에 다 준비가 돼 있어야 합니다. 대통령에 당선되고 국가 통수권자가 되어서 그때부터 수습기간 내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실수도 좀 봐주세요. 국가 망가뜨리는 겁니다. 국민들 죽이는 겁니다. 전문 의사, 전문의사 시험을 합격해서 전문의사 개업을 하기 전에 수습기간은 다 끝나야 합니다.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전문의사가 전문의가 된 다음에 수습기간을 가지려 한다. 사람 죽이는 겁니다. 목사라고 불리는 순간부터 수습기간은 그 이전에 끝난 사람이어야 합니다. 목회자는 인간의 영혼을 다루는 겁니다. 그러므로 목회자가 프로가 되지 않으면 사람의 영혼을 다치게 합니다. 죽이게 합니다. 목사 자신의 자기에게 예속된 자기의 사람들로 전락시킵니다. 의사가 실수해서 사람의 육체를 다치게 하는 것보다 영혼을 다치게 하는 것은 더 큰 일입니다. 그래서 정말 목회자들은 프로여야 하는데 과연 오늘날 현존하는 미래들이 프로의 의식과 사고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제가 젊은 목회자들한테 가장 많이 받은 근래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 이중직을 가져도 좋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진보적인 기독교 신문에서는 그건 할 수 있다고 다 스스로 허락했습니다. 여러분, 추신수라는 야구 선수가 있는데 이 추신수 선수가 부산에서 고등학교 야구 선수로 졸업을 한 다음에 한국의 실업팀들이 오퍼를 했지만 자기의 어떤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갔습니다. 한국 고등학교 야구 선수 출신을 누가 받아줍니까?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한 7년, 8년 동안 3군에서 시작해서 2군으로 3군, 2군에 있었는데 그 7, 8년 동안에 햄버거만 먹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때 추신수 선수가 나 이중직 가져도 돼. 한 사흘은 야구장 가서 야구하고 한 사흘은 내가 아르바이트하고 그래서 경제적으로 좀 여유 있게 살아야지.
여러분, 그런 생각을 만약에 추신수 선수가 했더라면 오늘날 추신수가 존재하겠습니까? 자기의 기량을 더 높이기 위한 프로 야구 선수도 그렇게 치열하게 현존하는 미래 때에 자기를 가꾸면 목사는 더 해야 합니다. 목사는 프로 야구 선수보다 더 프로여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젊은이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더 몰입합니다. 저는 그런 분들에게는 세속직을 가지라고 저는 권합니다. 목사에게 있어서 가장 먼저 요구되는 것이 자립입니다. 경제적인 자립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되는데요. 그 경제적인 자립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살아가는데, 내가 처자식하고 살아가는데 필요한 얼마만큼의 돈을 내가 벌어들이는 능력을 경제적 자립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그걸 자립이라고 합니다. 성경적으로 경제적인 자립은요, 내게 얼마가 주어지든 내게 주어진 경제적인 여건에 나를 맞추는 겁니다. 그게 경제적인 자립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경제적인 자립을 이루지 않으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십시오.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절대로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서 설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다 잘 아는 성경 구절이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 그 구절 다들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그 구절만 좋아합니다. 바울이 그 구절 앞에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주석을 가하자면 나는 정말 가난할 때도 있었습니다. 나는 부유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경우에도 나는 거기에 예속당하지 않았습니다. 내게 주어진 모든 환경에서 나는 자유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평생 여러분들 먹고 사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제일 삶의 목적이 된다면 그건 제가 지금 권해드립니다. 세속직 갖는 게 낫습니다. 프로가 프로 목사가 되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자립을 스스로 이루고, 아이들도 우리 아빠는 평생 목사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에게 못해주는 게 많이 있어. 괜찮아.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살고 나면 내가 나중에 어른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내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이야. 아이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게 프로입니다. 저는 목회를 교인들의 제일 선봉에 서서, 여러분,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렇게 삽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살아보시지 않을래요? 저는 그게 목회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그건 바울 선생이 우리에게 준 지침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프로가 안 되고는 절대 불가능합니다.